빨간 모자 이야기. 호호호. 친구들 안녕? 나는 호호 언니야. 호호호호 웃어서 호호 언니지. 어, 근데 너무 심심하다. 뭐 재밌는 일 없을까? 아, 그래. 빨간 모자랑 같이 놀면 되겠다. 빨간 모자야, 호호 언니랑 같이 놀자. 빨간 모자야. 어, 얘얘얘, 빨간 모자 너 어디 가니? 응? 누구야, 누구? 나야, 나. 호호 언니. 저기 우릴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 빨간 모자, 너도 인사해. 어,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얘 이름은 빨간 모자야. 왜 빨간 모자게? 맞아, 빨간 모자를 썼잖아. 그래서 이름이 빨간 모자래. <laughs> 빨간 모자, 우리 같이 놀자. 어, 안 되는데. 응? 왜? 나 지금 할머니 댁에 심부름 가는 중이었거든. 이 가방에 있는 거 가져다 드려야 돼. 뭐? 가방? 우와, 맛있는 잼이랑 와플 과자네. 맛있겠다. 그치? 이걸 할머니가 보시면. 아이고, 내가 좋아하는 잼이랑 와플 과자구나. 아유, 고맙다, 고마워, 빨간 모자야. <laughs> 이러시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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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헉, 어, 다 식겠다. 얼른 가져다 드려야지. 어, 바쁘다, 바빠. 어, 어, 같이 가지. 힝. 아, 그래. 내가 먼저 할머니 댁에 가서 빨간 모자를 깜짝 놀라게 해주면, 오, 친구들 재밌겠지? 어, 할머니 댁이, 어, 저기 보인다. 저기가 빨간 모자네 할머니 댁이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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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아니야? 늑대가 할머니 댁으로 가고 있네. 으아, 할머니가 위험해. 할머니, 할머니. 어, 빨간 모자 왔구나. 아, 저는 빨간 모자가 아니라 호호 언니인데요. 뭐? 호호 언니? 아, 아, <clears throat> 호호 언니? 어? 친구들, 할머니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어, 할머니 얼굴에 털털털털 털이 났어요. 그리고 이건 날카로운 이빨? 그럼 이건, 으아, 늑대다! 에이, 들켰다. 너 할머니 옷을 뺏어 입고 할머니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하긴 꿀꺽 삼켰지. <laughs> 삼켜? 으아! 너도 꿀꺽 삼켜주마. 어, 근데 늑대 씨가 저를 삼키기엔 제가 좀 크지 않을까요? 어, 어, 음, 음, 그러면은 그 입을 크게 벌려서 꿀꺽 삼키면 되지. 허허. 으아, 거기 누구 없어요? 사냥꾼 아저씨 도와주세요. 여기 늑대가 나타났어요. 에? 늑대? 이 녀석을 그냥 기다려라. 우와, 들었지? 사냥꾼 아저씨가 온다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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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냥꾼? 아저씨, 늑대 여기 있어요. 으악, 늑대 살려. 우와, 사냥꾼 아저씨가 늑대를 잡았다. 어, 그럼 할머니는, 할머니는... 에구구구구구구. 짜잔! 우와, 할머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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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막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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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이, 근데 우리 빨간 모자는 어디 있지? 아유, 얼른 보고 싶은데. 아, 빨간 모자요? 잠시만요. 짠. 짜잔! 빨간 모자 여기 왔어요. 어, 할머니, 빨간 모자가 잼이랑 와플 과자 가지고 왔어요. 어? 어디 계세요? 아, 할머니는 어, 여기 있네요. 어, 빨간 모자는 어디 갔지? 어, 빨간 모자는 아, 제가 두 분 만나게 해드릴게요. 짜잔! 어, 할머니! 오, 빨간 모자야!
웅진 북클럽.